수성조분들 먼저 입장하실게요. 조는 제가 옮겨드려요.
네.
수성조 호명해드릴까요? 수성조 탐님, 황정민님, 박사님, 예쁜 토끼님, 화려님. 기지조 입장하실게요. 하루해님, 아다다스님, 희빈님, 라인공주님, 원수님 입장해주세요. 기지조 토마토, 투마도님 들어오세요. 웨이브 전원 들어오시고요. 원수님 들어오세요, 마도님.
이거 뭐, 기주 톡방 따로 있나요?
네, 히히보루 일팔칠일 둘입니다.
네.
텍스트에 보면 써있어요.
네네. 일로 옮길게요.
네, 다녀오시고요. 호, 네, 호흡이 요즘에 잘 안 구해지네요. 버프 드릴 테니까 움직여주세요. 웨이브 전원 입장이요. 네 명, 세 명, 한 명. 어, 국사님 팀이셨네, 저희. 처음에 거는 제가 일단 먹어놓을게요. 아니요, 지금 처음에 거 굴리지 마세요. 그냥. 탄 같은 거 일단 굴리지 마세요.
네.
네. 탄 같은 거는 일단 굴리지 마세요. 탄장님 천천히 가셔도 돼요. 목사님이 아직 안 들어오셔서 튕기셔서 바로 들어오실 거예요.
보범님들 사팟,
네, 잠깐만요.
네.
아파트 드린 것 같은데.
아, 수호적, 아, 저, 치유 정령님 버프 안 드렸나요?
네. 처음에 그러면 웨이브 탄장 살성님이 어느 분이시죠? 어, 수염님 천천히 가세요, 그냥. 수염님 그냥 그 국사님 들어오시면 가셔도 돼요. 일단 웨이브도 전체 일단 안 나가고 있을게요. 대공포 클릭하지 마시고요.
대공포 클릭하면 안 돼요, 지금. 상자도 까면 안 되고요. 웨이브님들 정리하시고, 아까 수성조 계실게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튕기신 적이 없었는데, 오늘 테스트 처음 하셔서 그런 거죠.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웨이브 수성조 있을게요. 그, 국사님 들어오시면 갈게요. 여기 수염님도 웨이브에 잠깐 계시고. 그냥 사관만 따고 계시고, 그냥 상자는 안 까셔도 돼요.
아, 아.
여름 빠르게 들어오세요. 저희 일부러 탄 안 까고 있거든요.
튕겼어요, 갑자기.
예, 튕겼는데 빠르게 들어오세요. 대공포 클릭도 아직 안 했어요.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제작 한번 하실 거 그랬네. 좀 있으면 기지로 탄 굴러갈 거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야 돼요. 웨이브 탄을 안 굴렀으면은 기지로는 굴러갈 수가 있어요. 네. 언제 들어오시죠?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이거 왜 그래.
몇 번 한, 한 두 판 정도 돌면은 그냥 제접 한 번씩 하세요.
그래, 그랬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음, 뭐가 굴러갔지? 방금? 복사포야? 아, 복사포 굴러가면 안 되는데. 빠르게 들어오세요, 빠르게. 지금 없을 때 굴린 탄은 또 거래도 안 돼요.
네.
음. 사 번이 지났는데. 무섭네. 지금부터 이제, 여기 대공포 클릭해주세요, 오빠가. 올라가셔서.
네.
웨이브는 나가세요. 목, 곡사 빠르게 굴리시고요, 오빠는.
죄송합니다.
빠른 포기 해주시고. 지금 그러면 소형조, 아, 웨이브 쏴줄 수 있나요? 이 정도? 웨이브 좌측으로 갈게요.
또, 네.
대공, 대공포 클릭하시고.
네.
음, 빠르게 진행할게요. 좀 많이 늦었어요.
근데 그 들어온 게 있어야지. 그, 잠깐 동력장치야.
굴렸잖아요, 좀 아까.
동력장치. 아, 이제, 이제 들어오는. 예.
좀 극딜 좀 부탁드려요. 전투병에 오, 육 번 찍어놨어요. 빠른 포기 해주시고요.
네.
오, 육 번 빠르게 정리해주시고. 오, 육 번은 곡사가 쏴주실 거예요, 곡사님이. 공격 안 하셔도 돼요, 오, 육 번은. 오, 육 번 마찬가지로 찍어놨고요.
네.
사 번, 한 번, 한 번 쳐주세요, 웨이브는. 왜요? 빠르게 정리할게요, 웨이브. 좀, 딜 좀 올려주세요. 음.
죄송합니다. 튕겨 써서 그래요.
신경 써서 그런 거 아니라, 잘못, 잘못 눌렀어요, 저거는. 이지 리딩이 먹은 건 잘못 누른 거예요.
위에 강습기 부숴야 되는데 강습기 못 부시고 있네.
예, 강습기 처리해주세요. 수성조님들, 강습기. 아, 이건 또 누가 내려오셨지?
그 사경님만 올라가셔 강습기 좀 부숴주세요. 나머지는 아래 정리 좀 하고요.
네.
또 날라오기 시작하니까.
누가, 아, 아직도 차고, 타고 계시면 쏴주세요.
네.
그리고 웨이브님들 되도록이면 몹은 끌어오지 마세요. 그냥 가만히 여기 계세요, 그냥. 애드내지 마시고. 거기 계세요. 움직이지 마시고.
아, 아니, 수성조 안, 안 써나요, 뭐?
또,
호롤?
수성조 초반에 안 쏜다고 했잖아요.
그 몹이 처음에,
네.
아, 몹이 좀 많이 나서? 오빠 그냥 그쪽 수성조 가세요.
처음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돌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수성조 가세요. 오빠 수성조 가세요.
네.
네, 삼 번부터 잡을게요.
어, 몹 딸피요?
뭐가 딸피예요?
몹이요.
사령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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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물감이요?
사령관, 사령관!
딸피라겨.
이런.
아, 진짜.
에이씨.
아.
아니, 곡사 뭐 하면 다른 분이 했, 했어야죠.
못하는 게 아니라 곡사가 지금, 아, 미치겠네.
아이,
에이.
아.
지금 튕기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제가, 튕- 제가, 제가 튕기는 바람에.
아니, 튕기면은 다른 분이 곡사를 다른 분이 했어야죠.
튕기는 게 아니라 그,
그, 아까, 저, 뭐지, 그, 수호병이, 수호병 천점짜리 세 마리가,
아, 지금.
네.
그, 아마, 하고, 저, 뭐지?
뭐예요, 지금?
지금 처음에 초반에 곡사님이 튕기셨는데 탄을 늦게 굴렸어요.
그,
근데 몹들이 수성조에 많이 들어가가지고. 아,
아, 죄송합니다. 아우, 제가 튕기는 바람에. 아우, 너무 죄송합니다. 아, 네, 네, 음.
음, 음. 죄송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됐네요.
너무 죄송합니다.